은찬아.
음.
오이구, 오이구, 이뻐라. 대답해. 은찬아. 은찬아.
음.
어. 은찬아.
음.
어이구, 이뻐라. 은찬아.
음.
음, 그랬어.
아,
아야, 아야.
아,
응? 어이구, 어이구, 잘 산다. 어이구, 잘 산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어, 은찬이 막 이렇게 일어설 수도 있네. 어이구, 어이구, 엉덩이 실룩, 실룩, 실룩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응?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어, 이렇게 잘해. 어, 좀 있으면 기어다니겠네. 어? 아이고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요. 어이구, 잘했어. 어? 음. 어이구, 잘했네. 은찬아. 은찬아. 어이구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이뻐라. 은찬아. 은찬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